고개 들어 하늘을 봐요. 우리의 사랑이 부천에 있어요. 소리 들어 인사 나눠요. 희망찬 미래를 함께해요. 아름다운 마음이 모여 사는 곳, 얼굴 가득 웃음이 흐르고 있죠. 손에 손을 잡고 함께 뛰어요. 하늘 가득
같아요.
잘 알면서 나한테 물어보는 거죠.
<laughs> 아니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뵙게 돼서 너무 반갑네요. 저는 부천문화원 전통음식 강사하면서 어, 전통음식 명인을 꿈꾸고 있는 조영희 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음식의 오래된 맛을 찾아 건강한 먹거리를 함께 나누고 싶은 전통음식 연구가 권면이라고 합니다.
저는 전통음식 문화를 전공했고 조리를 전공하다 보니까 우리 음식을 좀 아름답게 꾸며보고 옛날 음식을 약간 복원해보자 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좋은 한옥에서 여러분과 함께 추석 음식을 한번 어, 재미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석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봐요.
예, 선생님.
그렇죠?
네.
추석은 이렇게 한옥에도 이렇게 보면은요, 열매가 맺고 풀이 왕성하고 너무 풍요로운 계절이에요. 계절의 이제 명절이죠. 그죠? 추석에는 이제 오곡백과가 다 무르익고 추수하고 굉장히 풍성한 추석입니다. 그러니까 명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날 음식에 대한 얘기를 해보고 추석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예. 예. 아,
추석하면 뭐가 먼저 떠올라, 선생님?
추석이요. 송편하고 토란국도 생각이 나고요.
음. 네, 네. 음.
그리고 뭐 여러 가지 햇곡식, 햇과일들.
네.
아, 선생님. 그리고요.
음.
추석에 좀 어떤 그 속담들이 또 많이 있잖아요.
음. 네, 네.
그중에 어, 저희 선생님께서 항상 또 어, 말씀해 주시는 그 어, 속담이 하나 있는데요.
어, 네.
더도 말고 더도 말고 늘 한가위만 같아라라는 이야기를 항상 주셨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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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 이야기도 조금 풀이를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잘 알면서 나한테 물어보는 거죠.
<laughs> 아니요. <laughs> 예.
<laughs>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지금은 굉장히 풍성해요. 그렇죠? 벼도 수확을 하고 과일이 주렁주렁 열렸고 뭐 태풍이 왔다 하더라도 풍성해요. 그렇죠? 어, 그래서 추석을 맞이해서는 굉장히 풍요로운 곡식으로 우리 조상님들께 먼저 추수감사제 하는 의미가 있어요.
예. 네네.
그래서 어, 이제 달의 열매를 상징하는 이제 송편, 이렇게 송편을 할 거고, 또 이제 지상의 열매인 과일이에요. 그래서 과일이 풍성하니까 지상의 열매야.
네.
그리고 땅의 열매인 토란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토란을 준비했는데요. 이제 요거를 주로 이제 해서 조상님들한테 감사하는 대표 음식 중에 하나죠.
예, 예.
추석에 대한 또 다른 말 또 있죠, 선생님. 얘기해 주세요.
또 다른 말, 추석에 대한 다른 말이요?
음.
어, 어떤 말씀을?
많잖아요, 여러 가지.
<laughs> 아, 참.
<laughs>
선생님, 그리고 추석 때 그 저희가 이제 송편을 많이 먹는데요.
어. 네.
송편을 추석하면은 송편 그렇게 많이들 알고 있는데 왜 굳이 송편을 먹는지는 한번 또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거는 추석에 먹는 송편은 송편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예.
오려 송편이라고 얘기해야 돼.
아, 오려 송편.
오려 송편.
예, 오려 송편.
그건 뭐냐면 햇살 가지고 처음 도정을 해서 빻아서 만드는 게 올벼라, 올벼라고 그래.
네네.
올벼를 가지고 송편을 만든 거예요. 송편을 만드는 게 맞아요?
오, 예. 아니요, 선생님. 죄송합니다.
그쵸?
송편을 빚는다고 하는 거예요.
빚는다고 얘기를 하죠.
네.
그거는 뭐야?
<laughs>
<laughs> 이따가 얘기를 할 거예요.
네.
굉장히 정성스럽게 만드는 거를 빚는다고 얘기를 해요.
네.
그래서 햇 곡식 가지고 만드는 송편이 오려 송편. 그래서 추석에 먹는 송편은 그냥 송편이 아니고 오려 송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추석은 다른 말로 뭐 중추절, 또 뭐 가배라는 말도 있기도 하고요. 뭐 가배라는 거는 옛날 신라시대에 보면 축제를 즐기던 그 약간 놀이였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추석 때 하는 놀이에 대해서 유래된 거고, 뭐 가배란 말도 있고 중추절, 또 뭐 있죠? 음, 한가위, 팔월 한가운데 있다.
네, 한가위.
아니면 굉장히 큰 달이다. 뭐 이런 의미도 있고, 큰 한자에다가 어, 팔월의 중간 중추, 그죠?
음, 예.
계절의 중간 부위다. 뭐 이런 의미도 있고, 뭐 다른 의미도 좀 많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제 그 명절은 약간 즐기는 거거든요.
음.
즐거운 날이라서. 그래서 즐기고 즐겁게 이제 우리가 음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추석도 저희 어, 명절, 우리나라의 명절이잖아요.
음, 음.
큰 명절이잖아요.
네, 네,
근데 또 다른 명절들도 많아요.
네.
그때 꼭 먹었던 대표적인 음식들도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런 부분도 조금 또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 알겠습니다. 잘 알면서. 그렇죠?
말씀해 주세요. <laughs>
<laughs> 제일 이제 삼 대 명절 하면은 설날하고요, 단오하고요, 추석을 얘기를 해요, 주로. 이제 단오는 많이 퇴색해졌지만 우리 문화원에서 단오 행사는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가끔씩 합니다.
아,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삼 대 명절이에요.
<laughs> 그럼요.
대보름보다도 어떻게 보면 더 큰 명절이거든요.
예.
어, 그래서, 어, 이제 추석도 굉장히 큰 명절 중에 하나죠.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같이 아는 대로 얘기해봐요.
예, 예.
일월 달에 뭐 먹었어요?
어, 저 머리가 갑자기 <laughs> 동, 예.
<laughs> 일월 달에 먹은 음식에 대한 얘기하고 우리 이제 그 명절마다 먹었던 음식에 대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일월 달에 뭐 먹었죠?
예. 저희 떡국을 설날에 떡국 먹었던 걸, 예, 팥죽도 먹었었고요.
떡국 먹었죠. 어, 어, 팥죽도 먹었어요?
예.
아, 나 설날에 우리는 팥죽 안 먹었어.
아, 설날에는 떡국.
<laughs> 아, 설날에는 이제 떡국을 먹어서 뭔가 풍요를 기원하면서 돈이 부자 되라고 하면서 순수하게 길게 해서 오래 아무 탈 없이 살아라 이런 의미로 먹었어요.
떡국, 예. 네. 예. 예.
이월 달에 뭐 먹었을게요?
예.
이월 달에는 우리가 명절이라는 거라든지 이런 계절이요, 농경사회의 그런 문화예요.
이월 달에는
그러다 보니까 일월 달에는 그냥 농번기니까 노는 거야.
아.
그러니까 즐기는 거야.
예.
그러니까 이월 달부터는 뭐예요? 정월 대보름은 뭔가 농사의 풍요를 기원하면서 기원을 했던 거예요, 달한테. 근데 이월 달에는 이때부터는 이제 농사를 시작하는 달이야.
음.
그래서 이월은 뭐야? 노비 송편을 해 먹었어요.
예.
그렇죠?
예전에 선생님과 같이 만들었었죠.
얘기했죠?
예.
맞았죠?
예.
전시 때 보면 그러죠.
나물들을 같이 넣어서.
그래서 노비한테 큰 송편을 해줬어요. 삼월 달에는 선생님, 우리 아시죠? 우리 예쁜 거 꺾어다가 막 붙이고 그런 거. 우리 진달래, 진달래 화죠.
아, 저희 진, 예.
진달래 술.
그쵸, 예.
그렇죠. 사월 달에는 제가 얘기를 할게요. 모를 것 같아. <laughs> 사월 달은 별로 명절이 아니고 그냥 일반적이진 않아요. 그래서 느티떡을 해 먹었어요.
아, 맞아요, 선생님.
사월 초파일은.
느티떡.
그렇죠? 절에 가면 느티나무 항상 있어요. 어, 오월 달에는 어, 소리치송편.
수리치 송편. 수리치, 예.
네.
수리치떡.
그때는 양의 기운이 듬뿍 받아서 창포물로 머리 감아서 양의 기운을 많이 받는 거예요. 유월 달에는 예, 별거 좀 없어요. 그죠? 장미꽃 가지고 장미꽃 좀 붙이고 유두절이라고 하고, 칠월 달에도 좀 의미가 좀 없어졌어요. 밀개떡 부쳐 먹었죠. 견우와 직녀가 만나면서. 팔월 달에는 선생님이 얘기해 주세요.
예, 팔월 달에는 저희 이제 한가위가 음. 되어가지고 송편, 아까도 선생님께 다 설명을 말씀 주셨지만 햇살을 가지고 나온 오려 송편을 또 만들기도 하고요.
음. 그렇죠. 오려 송편. 네, 네.
예, 그리고 토란 가지고 토란국을 또 대표적으로 많이 만들어 먹기도 했습니다.
네. 음. 네.
예.
이렇게 해서 여기 보면 이게 이제 햇동부예요. 요번에 농사진 거. 쌀도 햅쌀이에요. 믿으시나요?
예.
<laughs> 햅쌀입니다.
<laughs>
햅쌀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거피파 고물이고요. 어, 요거는 이제 깨고 요것도 요즘 푹푹 나왔어요. 그래서 요게 햇콩이에요. 예, 햇콩이고, 이제 구월 달에는 뭐 그냥, 어, 중구절이라고 해서 국화 피니까 뭐 국화꽃 가지고 했었고, 그죠?
저희 그때 국화주를 또 빚었었죠, 선생님.
담궜죠. 그러죠. 우리 술도 잘 빚어요, 둘이요.
예.
<laughs> 시월 달에는 그냥 상달이라고 해서 그냥 고사 지냈어요, 옛날에는요.
<laughs>
지금 없어지긴 했죠. 그래서 십일월 달에는 있죠. 아까 얘기한 거. 십일월 달에 동짓날 뭐 먹었죠?
예, 십일월 달에 팥죽을.
팥죽 끓여서 막 이백 인분 막 끓이고 삼백 인분 끓였던 기억이 나네요.
예. <laughs> 선생님 예전에 이 한옥에서 팥죽을 어, 예, 해가지고 굉장히 큰 행사를, 예.
십이월 달? 네네. 그렇지. 이백 인분, 삼백 인분, 동치미. 그러죠. 기억에 남죠?
어, 저는 아, 네, 선생님 좀 다시 그런 시절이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했으면 좋겠어요? 한옥에서, 그쵸.
<laughs> 네.
한옥, 아름다운 한옥에서 동지해서 옛날에 이렇게 막 팥죽도 뿌리는 게 미신이 아니에요. 이거는요. 우리 민속이에요. 어, 이런 거는 우리 문화원에서 아마 지켜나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십이월 달은 그냥 비빔밥으로 해서 그냥 묵은 거 다 털어버립시다. 아, 이게 우리 음식 이야기였습니다.
음. 예, 선생님 감사합니다.
재밌죠?
예.
다 아는데 또 얘기한 거죠.
아니, 저 다시 또 배운 것도 많습니다. <laughs> 말씀 주시니까 다시 기억이 나요, 선생님.
<laughs> 네.
네.
네, 네, 네. 송편 만들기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우리는 맵쌀이고요, 흰쌀이고 이거는 쑥을 넣어서 빻았어요. 예, 이렇게 해서 선생, 요거는 이제 쑥, 쑥 넣은 거고 끓는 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오백 그램이에요. 오백 그램이면 물이, 예, 물내림에 따라 틀리거든요. 그래서 우선 세 큰술 한번 넣어볼게요.
예.
선생님은 거의 이거는 물을 조금 넣어야 돼요. 쑥으로 물내림을 했기 때문에 한 두 큰술 정도 한번 넣어도 되지 않을까.
예. 네. 예.
저는 이거 세 큰술 넣고, 예, 네, 네.
아, 선생님, 그리고 저희가 이 송편 반죽을 할 때 뜨거운 물을 넣어서 익반죽을 해요.
음, 네, 네, 네.
그 뜨거운 물을 넣어서 익반죽 해야 되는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그 날반죽 한번 해보세요.
뭉쳐지질 않죠. <laughs> 점성도 없죠.
<laughs> 어, 점성이 없다는 거야.
<laughs> 예.
알면서 다 괜히 테스트하는 건 아니죠.
<laughs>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점성이 생기도록 이렇게 뜨거운 반죽을 하죠. 어, 이렇게 해서 반죽을 하고, 우리 선생님은 여기는 거의 쑥으로 물내림을 했기 때문에 물을 거의 안 넣어도 돼요. 그러니까 반죽을 해서 요거를 이제 깃벌처럼 말랑말랑하게 반죽을 할게요. 맛있게 하는 방법은 많이 반죽을 해야 돼요. 오래. 그래야지 맛있어요. 그래서 아빠들 시키거나 아들 시키면 되게 좋아. 그래서 많이 해주세요. 얘는 물이 많이 들어가. 그래서 그냥 부어버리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해서 부어가지고 부어보도록 해볼게요.
선생님, 이걸 다 빚어놓고 말랑말랑 할 때요.
음. 네.
저는 집에서 아이들이랑 그 모양 내는 송편을 많이 만들었었어요.
네. 아주 재밌어요.
예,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이들하고 함께 하기에는 굉장히 좋아요. 우리는 저희 남편이 또 막 이렇게 모양 내니까 본인이 예쁘게 만들어 놓고 내가 만들어 놨다고 더 좋아해. 아빠들도.
아, 그러세요?
어. 우리 남편은 할아버지일 거냐.
아, 예.
근데도 굉장히 좋아해요.
<laughs> 그러세요?
선생님은 쑥 만들고 나는 하얀 거 만들고.
네. 네네.
예쁘게 만들어야지 예쁜 딸을 낳는다고 하는데 나는 다 낳아서. 선생님도 낳았어?
저도 낫죠, 선생님.
<laughs> 그래서 송편을 송편 빚기 할게요.
<laughs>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누가 예쁘게 빚나? 아, 경쟁자네.
아, 아, 선생님.
어, 진짜. <laughs> 아, 내가 이겨야 본전인데 나는.
<laughs>
어떻게 하지?
아, 선생님, 저는 낙엽을 믿겠습니다.
<laughs>
<laughs>
해준 거 가지고 요렇게 가운데 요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오목하게 파세요. 그래가지고 솔을 많이 넣으세요. 요거는 설탕이 안 들어간 거라 많이 넣으세요. 이렇게 꾹 눌러주시고요. 중요한 거는 터지지 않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럴 때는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면은 얘가 공기가 들어가서 터져. 그러니까 어떻게 요렇게 해서 공기를 빼주는 거야. 이렇게 주물러줘서 빼준 다음에 송편을 만들게요. 송편은 뭐를 상징한다 그랬죠? 반달을 상징해요.
다리요. 예.
그러니까 반달처럼 만들면 돼요.
네.
방법은 자기 나름대로 반달처럼 만들어 볼게요.
네.
선생님도 반달 만들고 저도 반달 만들고, 예, 자기만의 특성이 있으니까 반달을 상징하는 것처럼 만들면 되니까 그거는 각자 만들어 볼게요.
예. 네.
선생님도 만들어 보세요.
네. 예.
예, 저는 콩이라서 좀 크게 했어요. 깨는 좀 작은 게 더 예뻐요. 그래서 저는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네.
요게 이제 전통적인 이제 송편이에요. 요게 전통적인 송편, 여기다 꽃 달면 꽃 송편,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리고 디자인 만들면 디자인 송편 되는, 요렇게 해서 만드는 게 전통 송편입니다. 선생님, 이제 물이 끓으면 이렇게 송편 만든 거를 올려놓으세요.
깨송편.
올려놓고요. 어, 이제, 음.
선생님, 여기 저희 보면은 예전부터 솔잎을 많이 깔고 위에 덮기도 해요.
네. 아, 옛날에는 이제 이런 실리콘이 없고 이제 면포, 면포 깔았잖아요.
네. 예, 예.
그러니까 달라붙기 쉬워요. 그래가지고 요거 깔기도 하고, 또 보면 이 두 겹으로 쪄야 되는데 달라붙잖아.
아.
그러면 또 위에다 해.
네네.
그리고 또 쪄.
아, 그 위에다 이제 또 또.
어, 그래서 찌기에 편리성도 하기도 하지만 요 방부작용을 하잖아요.
예, 예, 예.
그리고 솔향이 나기도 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원래 송편은 솔잎을 깔고 해야 돼. 예, 그래서 향도 나지만 옛날에 그 편리성도 위해서 이렇게 솔을 깔았어요.
음, 예.
그래가지고 네, 향도 있고.
방부제 역할도 하고, 예. 그리고 또 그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예.
돈도 들지도 않고 근처에서 뜯을 수 있는 <laughs> 쉬운 식재료였다고.
옛날에는 다 돈 안 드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선생님.
<laughs> 지금은 굉장히 귀해요.
<laughs> 예.
그렇죠? 이것도 예, 좋은 산에서 뜯어온 솔 가지고 했고, 제가 처음에 한옥에 왔을 때 이 자연이 아름다워서 어, 너무 행복했어요.
아, 예.
요 칡 있잖아요. 여기다 음식 깔아도 되잖아요.
예. 아, 너무 멋있어요.
그래도 되고 솔 뜯어다가 하면 되고, 굉장히 행복했던 기억이 있는데 쭉 갔으면 좋겠죠?
아, 저도요, 선생님. 아, 쭉 가야죠. <laughs> 아, 선생님, 저희 곶감, 저희 곶감 모임 해가지고 올릴 적에 저 앞쪽에 가면 향나무가 하나 있어요.
<laughs> 아, 그래서 어, 어. 그러니까 솔 맞아, 그것 따다 하고, 아, 여기 꽃 따다가 이렇게 올리고, 그거 행복했던 거.
<laughs> 섞여 있어서 아무도 몰라요. <laughs> 예. 아, 너무 좋았어요. 네.
우리 내년에도 하면 안 돼?
아, 그럼요, 선생님. <laughs>
바람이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찌도 오늘 이제 토란, 요 토란이죠. 땅의 열매 토란국을 끓일 거예요. 근데 요거를 그냥 칼로 까다 보면 손이 굉장히 따가워요. 수산 석회가 독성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없애주는 게 뭐냐면 쌀뜨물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깔 때도 저는 그냥 까면 손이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살짝 데쳐서 까고요. 또 삶을 때도 쌀뜨물에 삶아줘야 돼요. 그래야지 약간 독성을 빼주고, 이 독성을 완화시키는 역할이 에, 쌀뜨물하고요, 요 다시마예요. 그러니까 토란국 끓일 때는 뭐가 들어가야 돼요? 쌀뜨물을 끓여주고 다시마가 꼭 들어가야 돼. 네, 다시마 이렇게 해서 이제 고명할 거라 예쁘게 썰어 놨는데요. 다시마하고 쌀뜨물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끓여놓고 고깃국 끓여가지고 이거랑 섞어서 끓이면 돼요. 진하게 끓여서 토란 이렇게 끓이고 국물에다 이렇게 끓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는 다시마 물이 있겠죠. 당연히 다시마 물하고 파, 쫑쫑 썬 파 이렇게 해서 하면 네, 토란탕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 쪄졌나 볼게요. 오, 솔 색깔도 변하면서 송편이 맑아졌어요. 그래서 이십오 분 정도 쪘습니다. 이십오 분 찌면은 옛날에는 요거를 물에다 헹궜어요. 근데 요즘은 약간 그렇게 되면 오염되기 쉬워서 제가 손이 굉장히 뜨거운데 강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빼도록 할게요. 음, 이렇게 해서.
이번에 저는 전통떡으로 약간 모양을 좀 다르게 하고 또 소를 좀 다른 소를 좀 넣었어요. 그래서 어, 우리나라 전통 떡을 가지고 디저트로 간단하게 드실 수 있게끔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막걸리 넣어가지고 발효를 시킨 증편인데요. 모양을 조금 작은 데다가 틀을 넣어가지고 구운 팬에다가 찌어, 어, 해서 쪘고요. 그리고 위에다가는요, 식용꽃을, 팬지꽃을 올렸어요. 네, 식사 드시고 나서 후식으로 드실 때도 어, 디저트로 드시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요 이제 증편에다가 같이 드실 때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 오미자차를 같이 놨습니다. 그래서 오미자차랑 같이 함께 드실 수 있게끔 생각을 해봤고요. 송편을 빚었는데요. 송편 빚는 떡으로 그 색상을 백년초라든지 그런 색을 조금 넣어가지고 색을 다르게 했어요. 그래서 또 다르게 꽃 모양으로도 빚었습니다. 네. 송편 하나 넣어가지고 저는 송편은 이제 소화가 잘 되시라고 식혜하고 이렇게 같이 한번 드시면 좋으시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은 수정과, 수정과에다가는요, 요즘에 청귤청도 많이 만들고 있어요. 청귤청하고 뭐 이제 귤이나 오렌지를 가지고 얇게 썰어서 설탕에 절여가지고 말리기도 해요. 우리나라에서 전통 정과로 해가지고 사과라든지 그런 걸 많이 쓰고는 있는데, 그거 외에 다른 것도 당침이라든지 설탕을 넣어가지고 절여서 말리면 이런 정과가 되거든요. 요즘에 좀 많이들 또 쓰고 있고 또 많이들 드세요. 그래서 이런 정과 같은 경우도 다른 과일들을 이용해서 하나 정도 올려주셔서 예를 들어 이제 뭐 수정과랑 이렇게 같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전통적인 떡이라든지 정과를 약간 다른 쪽으로 응용을 해서 디저트로 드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증편하고 예, 송편하고 정과를 약간씩 틀에 있는 그 전통적인 느낌에서 약간 다르게 응용해가지고 한번 예, 이렇게 플레이팅을 해봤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다 만들었죠? 어, 즐겁지 않아요?
예, 예. 어, 너무 좋았어요.
음식 만드는 게 이렇게 즐거울 수가 없어요. 그렇죠?
선생님, 저도 너무 좋아요.
<laughs> 우리 오늘 만든 거 이렇게 햇, 햇곡식 가지고 이렇게 송편을 만들었고요.
<laughs>
토란국 만들었고요. 요거는 이제 우리 동양의 사상의 음양 오행에 의해서 오방색 송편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어, 우리 선생님은 아까 디저트 많이 하셨고, 이거 햇곡식. 이거 우리 선생님은 어떻게 만드셨어요?
아, 이 배화채라고 합니다.
이게 뭐예요? 네네네.
<laughs> 예.
이거 우리 선생님이 너무 잘 만드세요. 이렇게 새로운 거는 우리 선생님이 그릇 플레이팅도 좀 틀려요. 역시 젊은 감각인 것 같아요. 너무 전통을 고수하니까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그죠?
아, 아니에요, 선생님.
아니에요? 어.
예, 계속 기둥처럼 계셔 주셔야죠.
어, 네네.
저희 전통이 이어지죠, 선생님.
감사합니다. 어, 네. 즐거운 추석 되세요.
즐거운 추석 되세요.
하늘을 봐요.